예, 안녕하세요. 녹천입니다. 음, 이번 영상에서는 logistic classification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근데 이게 뭐, 딱, 딱 끊어지는 그런 이 내용이 아니고요. 그러니까 linear regression, 뭐, logistic classification 이게 딴 게 아니고 이게 연결되는 겁니다. 자세히 보시면 저는 처음에 공부할 때 이게 딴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보시면 우리가 앞쪽에서 했던 거는 여기에서 여기까지만을 했죠. 그러니까 여기, 여기에서 시작해서 여기에서 시작해서 여기까지만 한 겁니다. 시, 어, 그죠? 그래서 linear regression. 그러니까 생각해 보시면 여기에 어떤 데이터를 받은 다음에 어, 더블유엑스 플러스 B 해가지고 나오는 그 결과, 그 결과를 그냥 사용을 한 겁니다. 사용을 할 수 있었던 거죠. 그죠? 왜냐하면 앞쪽에서 테스트를 해봤던 데이터들 한번 생각해 보시면 어, 예를 들어 뭐 영어가 구십 점, 뭐 사회가 팔십 점인 사람이 뭐 토플은 백이십 점이야. 그죠? 그러면 그거 W 곱하기 해서 이 개념을 약간의 어, 그, 왜 제가 norm의 개념처럼 이렇게 거리 계산하는 걸로도 볼 수 있다라고 또 한번 설명을 드렸었잖아요. 예, 그 개념처럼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근데 이 다음 문제, 이제 다른 걸 한번 생각해 보면 이 뒤쪽에 이제 sigmoid를 붙이는 것들을 설명을 하면, 이러면 sigmoid를 붙여버리면 어떻게 되느냐면 일단 sigmoid라는 것은 생긴 함수가 생긴 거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일단 이 그래 이 수식을 이용할 건데요. 이렇게 생긴 겁니다. 그러니까 입력값이 어떻게 들어오든지 간에 영에서부터 일 사이의 값을 어떻게든 무조건 내, 어, 이 결과물로 내놓는 함수가 sigmoid 함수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쨌든 그래서 여기에 sigmoid 함수를 뒤에 갖다 붙어서 그러니까 지금 하는 거는 이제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를 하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이제 한 단계 더 나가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sigmoid 함수를 붙여서 이 뒤에 neural network를 할 때, 어, 이 뒤쪽에 제가 설명드리겠지만 그 사람의 뇌와 동일하게 이 만들기 위해서 이 sigmoid 함수를 갖다 붙이는 겁니다. 그러면 근데 그 linear와 똑같습니다. 그 중간 과정에서 sigmoid까지만 딱 붙여놓고 보니 logistic classification이라는 걸 할 수 있겠다 라서 이제 이게 붙어 있는 거고, 그러면 이제 sigmoid를 이해를 해보죠. logistic classification이라는 개념에서 이제 먼저 이해를 해보면 이 함수를 이용을 해서 그러면 앞쪽에서 이 이렇게 들어왔던 이 input function을 이 앞쪽에 sigmoid를 갖다 붙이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되느냐 하면 이 결과에 의해서 나온 결과가 있겠죠. 이 에이치엑스에 대해서 나온 결과 W가 어떤 값이 세팅이 되고 그 다음에 X 들어온 데이터가 있을 거고 B도 learning이 됐거나 뭐 초기 값이거나 어쨌든 B도 어떻게 값이 세팅이 되어 있을 것이고 이거 이 값으로 계산된 값을 다시 요 앞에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죠. 예, 점점 이제 수식에, 그러니까 수식을 뭐 꼭 풀어야 된다는 건 아니고요. 그러니까 개념을 이해하기 위해서 수식을 적어 놓은 이 notation을 살짝은 이해할 필요가 있어요. 그래, 어, 이 필요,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야 다른 사람들이 적어 놓은 것들을 좀 이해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얘도 이 수식 자체를 이해하는 건 그렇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그죠? 보시면 얘도 hx 이 값을 계산한 다음에 그 값에다가 그것에 sigmoid 함수를 갖다 붙이겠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여기에 대신에 크게 얘를 x라고 생각하시면 에프엑스랑 다를 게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sigmoid z라고 해서 얘는 일 플러스 e의 마이너스 z분의 일 승이라는 함수가 있고, 그죠? 이 S자 형식으로 어떤 값이 들어오더라도 영과 일 사이에 그 값을 출력시키는 그런 함수를 어, 하나 필요했던 거죠. 그죠? sigmoid라고 해서 요게 음, 그 일을 해주는 일이니까 그렇게 해서 얘를 찾다 보니 이 함수가 찾아진 건데, 이 뒤에 보면 저는 처음에 그, 저는 그 생각 많이 했거든요. 이거 말고도 이렇게 만들어낼 수 있는 방법은 다양합니다. 근데 어, 첫 번째 말씀드렸지만 이게 지금은 backpropagation까지는 아니고, 아니고 그냥 어쨌든 결과물을 여기서 계산하는 거지만 일단은 backpropagation이라고 생각하라 그랬죠. 어쨌든 backpropagation에서 그러니까 이 sigmoid 함수를 계산해 내려면 그러니까 방향을 정하고 뭐 이게 어느 게 가장 좋으냐를 선택하게 내기 위해서는 미분을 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렇게 해서 미분을 해야 되기 때문에 미분 가능한 함수여야 됩니다. 일단 어떤 함수든지 간에 여기에서 미분 가능한 함수여야 되고, 두 번째, 처음에 제가 이제 앞쪽에 <laughs> 말, 말하다가 딴 데로 했는데 제일 어, 의아해했던 거, 그리고 이게 궁금했던 게 뭐냐면 이겁니다. 보면 뒤에 이제 수식들이 이제 몇 개가 더 이제 계속 나올 텐데, 보면 여기 E, E 잘 아시죠? 그죠? exponential 계산할 때 E, 그 다음에 로그에 자연 로그 E, 그죠? 그 다음 자연 로그를 써도 자연 로그를 씁니다. 그러니까 로그 e나 뭐 e의 몇 승 이런 것들을 좋아해요. 수식에 보면 그런 것들이 잘 들어가요. 왜, 왜 그럴까라고 생각을 해봤는데, 그러니까 이게 왜 그러냐 하면, 고등학교 때는 저 e가 정말 싫었거든요. <laughs> 네. 근데 이게 미분을 하면 e가 계산이 엄청 편해집니다. 그래서 어, 자연 로그 e 미분하면 어, 자연 로그 이거죠. 로그 e의 x 미분하면요, x분의 일이 나오고요. 저 exponential e의 x승 미분하면 e의 x승입니다. 그러니까 두 개 다 미분을 하면 미분하기가 너무 편한 거죠, 얘네들이. 그래서 얘네들을 쓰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이제 이 다른 얘기 살짝 드렸던 이유는 처음에 볼 때 왜 꼭 이거여야만 되느냐, 예, 왜, 왜 이걸 자꾸 사용을 할까, 이 e라는 값을 왜 자꾸 사용을 할까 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어쨌든 그래서 이 함수가 이런 sigmoid 함수가 생겼고, 거기에 에이치엑스에서 나온 결과물을 가지고 이렇게 이 sig 이 함수를 한번 통과를 시키면 결국은 이렇게 되죠. 일 플러스 e에 마이너스 z승이니까 마이너스 wx 플러스 b의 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 함수가 되고, 요 함수를 이용해서 결국은 여기에 이제 기존에 쓰던 그냥 시그마만 쓰던 게 아니고 요거를 쓰겠다는 얘기입니다. 요거는 결국은 기존에 있던 input function이랑 sigmoid가 합쳐져 있는 함수죠. 그죠? 요 함수를 이제 요쪽에서 사용을 하겠다. 뉴런, 이제 거의 뉴런을 닮아가고 있습니다. 이제 이 동그라미가, 하나의 동그라미가 어, 여기 logical classification까지 하면 그 이후에 쓰는 수, 아, 함수 식들은 어, 이제 뉴런을 가지고 이제 이제 네트워크를 만들 수 있는 상황까지 가는 겁니다. 어쨌든 지금은 예, 그 결과물만 가지고 이제 logical classification 한번 해볼 거고요. 그러면 이 함수에 대해서 조금만 더 볼게요. 실제로 프로그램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앞쪽에 어, 설명할 때까지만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러니까 개념을 설명할 때까지만. 그래서 여기 보시면 뭐 기본적인 것들이니까 얘는 알고, 제가 일단 이 경우는 TensorFlow 원 어, 파일 이름에 보시면 제 그 어, GitHub에 가셔서 파일 이름에 보시면 끝에 티에프 원이라고 되어 있는 거는 TensorFlow 원으로 구현했다는 얘기니까요. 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예, 여기에서 일 점 일오 버전이었고 지금 이제 데이터는 이런 데이터입니다. 어, 일칠영, 뭐 이팔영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게 뭐라고 생각하시면 되냐면 어, 어떤 데이터가 있, 있었던 겁니다. 이거는 앞쪽에서 이제 TensorFlow 투 할 때 제가 보여드렸죠. 숫자도 어, 문자도 숫자로 바꿔가지고 러닝을 시키고 막 이러는 것도 보셨잖아요. 이미 보셨으니까 이게 어떤 어떤 뭐 의미를 가지는지는 지금은 몰라요. 모르겠죠. 어쨌든 이런 의미를 어, 어떤 의미를 가지는 숫자들이 이렇게 있다고 치는 거죠. 그래서 인풋이 십칠이 들어오면 그건 영인 거예요. 그 다음에 이십팔이 들어오면 영이고, 근데 사, 십이 들어오면 일이고, 사실 이거 그냥 테스트 하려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이거 그냥 쭉 해놓은 겁니다. 큰 의미 없습니다. 그래서 input function이 데이터는 일단 그러면 데이터는 요 형식 두 개, 요 앞쪽에 두 개고 레이블은 끝에 있는 요거 하나입니다. 예, 그러면 얘를 가지고 일단 얘는 했고요. 그래서 sigmoid 함수 앞에서 제가 설명드렸던 거 어, 보여드렸고, 아 이거 이거는 그냥 예, 여러분들은 이게 궁금 안 하신가요? <laughs> 저는 처음에 할 때 이거 궁금했어요. 이때까지 이렇게 사용 안 했죠. 더블유엑스라고 안 하고 W 소문자 X 썼잖아요. 그런데 이 많은 인터넷상이나 여러 책들을 보면 여기를 거의 대부분이 대문자 X를 써요. 왜 여기 대문자 X를 쓰냐는 거죠.
<laughs> 예, 저만 궁금한 것 같은데요. 예, 제가 좀, 예, 별나서. 예, 여기 이게 왜 그러냐 하면, 어, 여기에 원래는 이거 뭡니까? E에 마이너스 한 다음에 여기 시그마 해가지고 W랑 X랑 쭉 갖다 붙여야 되죠. 근데 이 X가 그때는 X에 I 해가지고 인덱스 걸어가지고 이 전체가 합이야 라고 하는 건데, 이거를 매트릭스로 표현하려고 제가 수학적 기호에서 어, 대문자를 보통 쓰면 이거는 그 매트릭스를 얘기하고 소문자나 스칼라가 하나를 얘기하는 뭐 보통은 이제 그런 식으로 통용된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얘 대신에 시그마 해가지고 이렇게 다 합치는 거 대신에 매트릭스 곱이라는 걸 표현하기 위해서 여기 적었고, 어떤 데 보시면 여기에 T에서 tran, transpose 시키는 것도 있어요. 그럼 데이터의 이 형태가 틀릴 경우에는 요 transpose 시켜준다는 의미로 여기 T 적어놨는데, 그거는 뭐 transpose 시켜서 계산하게 만들겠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그 T자나 이런 것들이나 X가 대문자가 된 거는 신경 쓰실 필요는 없습니다. 어쨌든 예, 우리의 input function이 여기에 들어갔다라는 얘기고, 자, 이렇게 했을 때 요거는 이제 그리려고 하는 거고요. 요 sigmoid라는 함수 제가 또 만들었죠. sigmoid 함수는 요 함수 그대로입니다. 일, 아, 요 위에 거죠. 요 위에 거 일 나누기 일 플러스 예, exponential 마이너스 z. 예, 그래서 z 값을 입력받는 딱 요 sigmoid 함수를 제가 하나 구현을 했고요. 그럼 이 sigmoid 함수는 어떻게 생기는지를 여기 그리고 있죠. 그래서 x, x 데이터의 sigmoid x 해서 x는 numpy. 이건 앞쪽에서도 한번 제가 설명드렸었죠. 예, linear space 해서 마이너스 십에서 십까지 어, 요 구간 안에 이백 개의 데이터를 쫙 만들어라 라는 거죠. 그러면 마이너스 십에서 십까지 이게 간격이 동일한 이백 개의 데이터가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이백 개의 데이터를 여기다가 왕창 매트릭스로 확 집어넣은 다음에 여기에 x 값을 그럼 쫙, 그죠? 여기 보면 마이너스 십에서 십인데 그 중에서 마이너스 삼에서 삼까지만 지금 보이는 겁니다. 예, 그래서 여기에 요렇게, 예, 어쨌든 여기에 어떤 값이 들어가든 여기에 영보다 영보다 작아지진 않아요. sigmoid는. 그리고 또 일보다 커지지도 않습니다. x 값에 어떤 값을 집어넣더라도. 그래서 요런 함수, sigmoid 함수, 어쨌든 결과로 앞쪽에 어떤 이만한 큰 수가 나오더라도 어쨌든 영하고 일 사이에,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데이터가 예를 들어 뭐 일에서 뭐 일에서 아니면 마이너스 뭐 예, 상관없고 예, 뭐 천까지 큰 데이터가 있는데 이거를 영에서 일까지의 데이터로 이렇게 squeeze 시켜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축소시켜가지고 이 안에다가 다 표현을 해보고 싶다는 거죠. 나오게끔 해, 해달라라는 함수가 sigmoid 함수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러면 이 sigmoid 함수는 아까 얘기한 그 sigmoid 함수에 우리가 사용하는 input function 있죠. 계속 사용하고 있는 wx 플러스 b라는 놈을 넣어서 계산을 해보면, 그럼 이렇게 하면 결국은 우리가 이제 이후에 사용하, 사용하게 될 이제 요 함수죠. 요 함수는 실제 어, 저 W 값과 B 값이 바뀔 때마다 어떤 효과를 내는지 한번 보시면, W 값을 바꾸면, 그죠? 이 음수 쪽으로 가거나 양수 쪽으로 가면 이렇게, 예, 기호만 바뀔 뿐이지 어쨌든 영과 일 사이의 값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B 값을 바꾸면 이렇게 바뀝니다. 데이터가. 그죠? 위치가 바뀌어서 내가, 내가 원하는, 그러니까 자르고 싶은 위치들을 데이터에 맞춰가지고 이렇게 잘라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데이터가 만약에 어떤 결과값을 내가 일보다 작을 경우에는 영을 내뱉고, 그죠? 앞쪽에서, 그러니까 앞쪽에서 여기서 나온 결과, 그죠? 그 input function에서 만들어진 결과가 영보다 일보다 작으면, 작을 때는 영이 나오는 게 맞고, 그 다음 일보다 클 때는 일이 나오는 게 맞아. 그러면 B 값이 점점 러닝이, 러닝이 돼가지고 어떻게 될까요? 점점 바뀌어서 이렇게 바뀌겠죠. 그죠? 그리고 예를 들어 애매하게 이러, 이럴 수 있습니다. 자, 여기에, 예, 이게, 아유, 점점 영에 가까워야 되는데, 조금만, 조금만, 예, 그렇죠. 요렇게 해서, 요렇게 보면, 내가 어떤 데이터를 집어넣었는데, 그래서, 어, TensorFlow 안에 저런 수식들을 집어넣어서 한번 봐, 데이터를 쭉 러닝 해봐 라고 했더니, 이 데이터를 지지고 볶았더니, 얘는 주로, 어, 마이너스 삼보다 적으면, 마이너스 삼보다 적으면 영이 나와야 되고, 그 다음에 뭐 삼보다 크면 일이 나와야 되, 고 그 데이터, 시그마 뒤에, 어, 시그마하고 그 뒤에 sigmoid죠. 그러면 시그마 했던 그 결과가 마이너스 삼에서 삼 사이에는 데이터가 나오질 않는 거예요. 결, 그러면 굳이 W 값을 이렇게 볼 필요가 없는 거죠. 근데 그 데이터가 아주 촘촘하게 해가지고 어, 시그마 했는 데이터가 촘촘해서 예를 들어 얘는 너무 샤프한 거예요. 그러니까 성질이 있는 거죠, 이 데이터가. 그래서 일을 기준으로 영 점 영영영영영영구하고 일 점 영영영영영영일하고, 그러니까 요거 요거 요거를 이 라인을 기준으로 딱딱 두 개가 딱 떨어졌는데도 불구하고 이 둘을 완전히 분리시켜 버려야 되는 거예요. 얘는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면, 그때는 어떻게 할 수 있느냐, 이 함수의 W 값을 높인 다음에 여기에다가 이제 요게 요렇게 러닝이 되겠죠. 그죠? 요렇게 러닝이 되기 때문에 저기에 WX 값을 바꿔서 이 sigmoid를 바꾼다는 개념은 요 개념입니다. 그래서 요거 가지고 이제 sigmoid 함수를 만들어서 쓸 거고, 이 sigmoid는 결국은 앞쪽에서도 한번 설명드렸었죠. 이 neural이라고 하는 이 neural 세포가 결국 하는 일은 뭐냐면, 앞쪽에서 신호가 들어오면 그 신호를 뒤에다가 전달할래 말래는 앞쪽에서도 설명드렸죠. 그죠? AMPA 채널이랑 N-methyl D-aspartate 채널이라는 이 두 개의 채널에서 칼슘하고 나트륨이 어떻게 들어오느냐. 근데 이 칼슘과 나트륨이 들어오게 한, 할 때도 이 앞쪽 neural에서 어떤 화학적인 물질이 나왔느냐. 그게 그래서 왜 가바랑 glutamate 성분이 나온다 그랬죠. 가바는 이제 뒤쪽에 신경 어, 전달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억제성이고, 그 다음에 glutamate는 흥분성이라 그랬잖아요. 그래 glutamate가 앞쪽에서부터 앞쪽으로부터 여기 끝에서 얼마나 나오느냐에 따라서 칼슘이나 나트륨이 그 저, 저 두 개의 채널이죠. AMPA 채널이랑 엔엠디에이 채널, 이 두 개의 채널로 들어갈 수 있냐 마냐. 그러니까 이것들을 가지고 결국은 어떻게 되느냐 하면 action potential이라 그래서 이게 신호가 생겼다 말았다, 아니면 아예 신호가 안 생길 수도 있고, 왜 이거 설명드렸었잖아요. 그래서 이게 sigmoid예요. 그러니까 신호를 보내줬다 말았다, 즉 영을, 영이었다가 일이었다가, 그죠? 그러니까 이거를 구현하기 위해서 요 끝에다가 sigmoid를 갖다 붙인 겁니다. sigmoid까지 갖다 붙여 거고, 그럼 이 sigmoid 가지고 그냥 요 sigmoid까지만 갖다 붙인 상태에서 요, 요 logical classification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 뒤쪽 영상에서는.